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22장 17절부터 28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된 다윗의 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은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은 사람, 의로운 왕, 이스라엘 왕의 모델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영광을 누렸기 때문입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어떤 점을 보시고 그를 기뻐하시고 이렇게 큰 영광을 허락하셨는지를 밝혀줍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었던 첫 번째 요소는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했고 또 하나님을 주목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만을 의지해서 거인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 이후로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에서 승리하는 경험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그는 17절 18절에서 이렇게 고백하죠. 17절 18절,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심이요 많은 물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다윗은 깊은 물속에 빠진 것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고통의 상황에 있었습니다. 숨을 제대로 쉴 수 없는 이 힘든 상황에서 강한 대적들은 다윗을 보고 비웃고 즐거워하며 바다 밑바닥까지 집어넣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죄 때문에 우리는 깊은 물과 같은 사망의 고통과 비참함 가운데 놓이게 됩니다. 사탄이 지배하는 이 약한 세상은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고통과 환난으로 우리를 몰고 갑니다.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바다 끝에서 죽음을 생각할 수밖에 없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때 큰 손을 내미십니다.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대적을 흩으신 그 강한 손으로 우리를 깊은 물속에서 건져 그분의 평강의 나라로 인도하십니다. 19절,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그들의 공격은 나에게 재앙의 날이 될 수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의지가 되어주셨다라고 찬양합니다. 여기 나의 의지, 이 의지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미시안이라는 말인데요. 즉 지지대라는 말입니다. 이 재앙의 날에 무너지지 않도록 나를 붙들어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피해야 할 때 피할 곳을 찾는 자가 지혜로운 자이며 피할 곳을 아는 자가 복된 자입니다. 우리 참된 의지, 우리 지지대가 누가 되시겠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20절에 보면 다윗 역시 하나님께서 자신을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21절 이하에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공의에 따라 상을 주시고 손의 깨끗함을 따라 갚으셨다고 고백합니다. 그의 손이 깨끗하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를 22절 23절에서 말씀합니다. 22절 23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을 행함으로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법도를 내 앞에 두고 그의 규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여 순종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분별하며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악인은 자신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지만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상을 바라며 늘 말씀을 지키고 삶의 행실을 깨끗하게 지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복으로 갚아주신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행위대로 보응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운 자에게는 자비로우시고 흠이 없는 자에게는 당신의 완전하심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반면에 행악을 끼치는 사악한 사람에게는 거슬러 행하시는 심판자로 나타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의인이 알 수 없는 고난을 당하고 악인이 잘되는 상황을 목격할 때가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행한 대로 반드시 보응하시고 심판하실 것입니다. 우리 삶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의롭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은 환난의 때마다 부르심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도우심을 온전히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그 체험들로 인해 하나님의 빛이시고 능력이심을 더욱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이 확신을 얻기 위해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똑똑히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악인이 일시적으로 형통할 수 있으나 마침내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고 의의 길, 믿음의 길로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비록 손해를 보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여 정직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일 것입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부정한 재물을 겨와 같이 날려버리실 것입니다. 반면에 의인의 빈손은 풍성한 결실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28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자를 살피사 낮추시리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 겸손히 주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며 주께 나오는 자들을 구원하시지만 주를 찾지 않는 교만한 자들을 낮추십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겸손히 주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순종하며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성령님은 성도가 하나님의 뜻과 공의를 행하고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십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깨끗하고 거룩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환난 때마다 하나님께로 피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끄셔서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